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클릭뱅크라고 하는 affiliate 마케팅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떻게 좀 돈을 벌 수 있는지 지난 한두 주 정도 제가 테스트하고서 돈을 벌었었던 여기 그 formula 중에서 직접적인 예를 좀 거의 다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서도 좀 따라 할 수 있는 제가 어떤 식으로 테스트를 했으며 뭐 어떻게 팔았었는지 그 방법도 좀 한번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뭐 이런 뭘 했었다 이거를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하는 모든 제품들을 판매를 할 때는 이 과정을 통해서 갑니다. 뭐 4804에서 뭐 좀 구체적으로 들어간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사람들이 실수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웹사이트 하나, P랑 S는 product 아니면 서비스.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뭐를 팔겠다 하는 거죠. 뭐 그 팔고 있으면은 제일 먼저 사람들이 하는 게 이렇게 뭐 그림 갖다 놓고 뭐 나는 무슨 서비스 합니다. 얼마입니다. 이렇게 그냥 웹사이트를 하나를 딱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뭐 물건이 팔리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었냐? 그러면은 사람들이 경쟁자가 많이 없을 때는 이제 여기에서 웹사이트 이쁘게 만들고 뭐 좀 글을 이제 카피를 잘 쓰는 거죠. 그 그림도 잘 넣고 좀 설득력 있게 그림을 넣고 뭐 그림을 넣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누군가 이 사이트에 딱 들어왔었을 때 사고 싶게끔. 그죠? 근데 문제는 이 웹사이트를 누구나 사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사람 앞에 이 웹사이트를 줘야지 설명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앞에 바로 준다고 해도 아무것도 없는 건데 무슨 아마존 뭐 이런 데 가서 사는 것이 아니고 아예 이름이 모르는 사이트로 보통 오잖아요. 이 사이트는 보통 무슨 brian.com 아니면 뭐 동포대학.com 이렇게 쓰면 딱 들어와서 누가 아 이게 누가 필요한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못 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그 전 단계를 놓는 것을 우리가 landing page라고 하기도 하죠. Presale page라고 하기도 하고 무슨 opt-in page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이 landing page의 역할은 뭐냐? 여기서 그림을 넣고 이 제품을 사기 위해서 왜 이거를 샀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죠. 제가 구체적으로 landing page는 오늘 보여드리지 않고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클릭뱅크에서 뭘 샀었는지. 근데 이 전 페이지에서 뭘 하냐? 만약에 이 페이지에서 자전거를 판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 자전거가 왜 좋은지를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되죠. 이 자전거는 뭐 제가 어렸을 때는 자전거를 못 탔었는데 이 자전거를 타고 나서는 남들보다 뭐 더 빨리 뭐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뭐 얘기를 할 수 있다든가 아무튼 설명을 할 수 있는 페이지예요. 그러니까 누가 제품을 팔기 위한 구매를 하기 바로 직전 단계에 있는 페이지를 만들어야 돼요. 뭐 간단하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는 그 어떤 웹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그 웹사이트 가면 무료로 이거는 참고로 다 보여드렸었죠. 근데 이거를 만들 수 있는 페이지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근데 그 전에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게 페이스북으로 advertising을 돌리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게 일로 그냥 딱 광고 딱 만들어 가지고 일로 보내면 된다. 이게 아니라고 해서 광고에서 사람들이 보고서 클릭을 하고 여기 들어와서 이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100명이 클릭을 했으면 이 100명 중에서 뭐 10명이 클릭을 하고 10명 중에서 1명 정도는 살 수 있는, 그래서 이 수치를 이해하는 것이 이제 그 온라인 마케팅 모든 것을 하는 것에 다 이런 단계로 갑니다. 무슨 옷 티셔츠를 팔던 뭐 비행기를 팔던 자동차를 팔던 다 이런 식으로 갑니다. 머리를 깎는 걸 팔던. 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오늘 제가 어떤 식으로 클릭뱅크에 있는 제품을 선정을 해서 광고를 어떻게 만드는지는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어떻게 이 interest, 이 부분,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를 테스트했었고 무슨 테스트를 해서 이게 됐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참고로 <clears throat> 2주 전에 지금 11월인데 19년. 자, 제가 테스트했었던 제품은 이겁니다. Backyard Revolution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를 보통 팔고 나면은 40불 정도의 돈을 받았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제품이고 그래비티도 높죠. 뭐 이거는 그렇게 딱히 중요하진 않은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한번 팔고 나면은 40불, 거기다가 upsell까지 있으면은 보통 한번 팔고 나면은 한 5, 60불 정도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뭐 무료로 할 수 있으니까 클릭을 해보면 promote에서 가면 이게 나오는데, 자, 여기 가서 보시면은 이런 페이지로 나와요. 들어가서 뭐 비디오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order now 그러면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페이지가 여기서 얘기했었던 이 페이지인 거예요. 그죠? 이게 왜 좋냐? 보통 내가 제품을 따로 뭐 만들어야겠다. 그럼 웹사이트 따로 만들고 뭐 카피 다시 써야 되고 이미지 써야 되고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무슨 그 뭐냐, 아마존에서 하더라도 이미지 넣고 뭐 dropshipping 해놓고 이거 하잖아요. 근데 클릭뱅크는 이게 이미 누가 가서 구매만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자기네들이 잘 할 수 있게끔 이거 써놓은 거예요. 보세요. 가서 MIT Discovery 어쩌고저쩌고 놓고 이게 팝업도 놓고 아니 영상도 쫙 만들어 놓고 구매하면은 삽니다. 그래서 이거 통해서 사면은 구매가 저한테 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한 40불, 하나 사면은 40불에서 한 50불 정도 돈이 떨어진 건데, 자, 랜딩 페이지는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뭐 제가 구체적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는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쩌고저쩌고 얘기했겠죠. 사람들이 뭐 전 단계에서 이 그 뭐라 하지? solar 에너지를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한 거예요. 자, 근데 그러면 중요한 게 그 다음에 뭐냐? 누구한테 이 광고를 보여줄 거냐? 누구한테 광고를 만들었다고 쳐요. 근데 누구한테 광고를 보여줄 거냐? 그거를 제가 테스트 해가지고 됐었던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테스트했던 거예요. 한 2주 정도 테스트를 했었는데, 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를 테스트한 거예요. 참고로 이건 account가 disable 됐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 interest를 찾아내고 다른 account에다가 하면은 똑같이 반응이 이루어집니다. 자, 어떻게 테스트했었냐? 여기 그냥 글만 보시면 이해할 수 있는데 미국의 18세 이상 남자들에게 solar power 하나만 얘기를 해서 9개로 interest를 만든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얘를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보여줬었냐? 자, 봐요. 미국에 살고 있는 18세 이상의 남자들, 근데 그 중에서 solar power를 좋아하는 사람을 하나를 interest를 택하고 그 다음에 뭐를 뺐냐면은 페이스북 광고하는 사람, 비즈니스 페이지가 admin이 있는 사람들은 뺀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뭐 한 2.9 million 정도 되는 사람들한테 이제 요거를 보여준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아홉 개를 만든 거예요. 아홉 개를. 아홉 개를 만들어 가지고 자, 보세요. Solar power, solar energy. 지금 아까 이거 광고를 한 거예요. 예, 이거를 solar power로 무슨 돈 버는 이거를 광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홉 개를 체크를 한 거죠. Solar power, solar energy, solar car, 그리고 solar system, 이게 관심 있는 사람들이 본 거예요. 그래서 총 1000불 정도 썼었는데 그 처음에 initial checkout이 65개 정도가 됐죠. 그러니까 보통 40불에서 50불 정도 벌면은 보통 한 2000불에서 3000불 정도 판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1000불을 쓴 거면은 2000불 돈이 남게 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하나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이 아홉 개를 다 돌리는 거예요. 100불만 쓰고서 이거를 CBO라고 해서 이거를 다 같이 돌리는 거예요. 다 같이 돌리고 나서 무슨 이거 숫자를 봤냐, 돈을 얼마를 썼냐 이것보다 여기 outbound CTR 이거를 보는 거예요. Click-through rate이 잘 나왔냐 이거 위에서 보면은 잘 보세요. 얘는 solar cell 같은 경우는 4%, 5%, 3% 이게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근데 이게 얼마를 갖느냐 그리고 제가 initial checkout이 얼마가 됐느냐, purchase가 얼마가 됐냐 이걸 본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처음에 됐었을 때 1, 1, 2, 2 뭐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solar car 같은 경우는 4.5%가 나왔는데 이게 없으니까 제가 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부분 딱 보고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게 click-through rate는 여기다가 글, 그림 아니면은 뭐를 넣고서 누구한테, 여기서 interest가 이거였죠. 무슨 solar power car에 있는 사람, 젠더는 남자, geographic은 미국 뭐 있는 사람들한테 이 광고를 딱 때렸을 때 사람들이 이걸 클릭했냐 안 했냐 그 수치가 이제 이건 거예요.
4%, 5%, 7%. 그래서 요거를 보고서 여기서 setup을 해놓으면은 자, 여기서 result가 몇 개가, 여기서 몇 개가 사졌는지가 돈이 나오는 거예요. 광고 1, 첫 번째에 있는 거 solar power라고 하는 거는 클릭을 했더니 여기서 7.9%, 8% 정도 사람이 클릭을 했고 보자마자 본 사람 중에서 100명 중에서 8명 정도는 클릭을 한 거예요. 그죠? 얼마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갔었던 사람 중에서 몇 명이 사서 총 25명 정도가 사게 된 거죠. 그죠? 근데 어떻게 진행이 됐었냐? 처음에 이 9개를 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광고를 이걸 사실은 거기까지는 secret이니까 보여줄 수가 없고 우리가 이거 인터넷 광고하는 데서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연습해야 될 게 이거 광고를 어떻게 해서 이 제품이 판매가 될까지 하는지, 여기서 컨텐츠, 키워드, copyright를 얼마나 잘 쓰고 landing page에서 copyright를 얼마나 잘 쓰고 그리고 이 product이 팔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 거는 여러분 이거 인터넷 광고 하실 거면은 아직 잘 모르시면은 여기 affiliate 마케팅부터 해보시고 카피랑 글 만드는 거, 광고 어떻게 만드는 거 먼저 해보신 다음에 이걸 파세요. 이거 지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런 Backyard Revolution이라고 하는 클릭뱅크 제품을 통해서 interest는 여기는 solar power 이거 9개 이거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께서도 그러면은 이거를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얘 제가 알려드렸죠. 얘 제가 알려드렸죠. 그죠? 돈 얼마 썼는지 이것도 알려드린 거예요. 뭐 그리고 광고는 이거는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아무튼 광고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고 landing page 어떻게 만드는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에서 우리가 정말 많이 있는 이거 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것 중에서 반 이상을 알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한번 나는 얘도 알았고 얘도 알았으니까 브라이언 씨, 나 광고 어떻게 만드는지 landing page 어떻게 만들어서 카피 뭐라고 쓰는지 이거 하면 돼요. 그리고 뭐 제가 이거 landing 그 뭐지 그 영업 funnel, sales funnel 만드는 거는 무료로 제가 제공해 드렸죠. 다른 영상들 보면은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유일하게 하셔야 될 게 뭐냐? 제가 이미 테스트했잖아요. 이 카피 어떻게 쓰는지, 이 광고 어떻게 만드는지, 이 광고 어떻게 이 페이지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이것만 두 개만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하고 있는 광고 회사도 그래서 뭐 하는 거냐? 다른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제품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누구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서 뭐라고 판매를 하면은 팔리겠거니 라고 하는 거를 보고서 판단하고 얼마면 되겠다 라고 하는 거를 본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1,000불 써서 3,000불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테스트가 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해본 거면 비슷한 거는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만 체크하면 되냐? 광고 한번 만들어 놓고 어디다가 타겟에다가 던져 놓고 여기 있었던 거 있잖아요. 이 숫자 이거 보는 거예요. 내가 총 몇 개가 팔렸나, 그래서 돈이 얼마가 벌려졌냐, 한 번을 만드는데 click-through rate 얼마 되고 한 번 클릭하는데 돈이 얼마가 정도가 드냐, 이거를 이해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페이스북이 지금 현재 너무 파워풀한 게 이 가격이 너무 쌀 뿐만 아니라 이 광고를 다른 어떤 플랫폼보다도 가장 효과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account가 ban되는 경우도 disable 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무슨 뭐 누구냐 걔 그 구글이나 빙 뭐 이런 거 그건 그냥 글이 전부잖아요. 그리고 banner ad 아니면 무슨 native ad 같은 경우도 글, 그림 조금 이건데 얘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무슨 광고를 무슨 메시지로 오퍼까지 줄 수 있으면서 이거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고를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같은 제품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이거 landing page도 좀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광고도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만들어 광고라서 뭐 아직까지는 이 영상을 통해서는 아직 알려드리지 못하겠지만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뭐 이렇게 어떻게 제가 광고를 하고 광고 뭐 회사도 운영을 하고 뭐 하는지가 궁금하다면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나 그 동포대학 안에 가서 보면은 좀 사례들도 있고 그러니까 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 무슨 광고나 브라이언 씨 나는 그 advertising 광고 어떻게 만드는지 landing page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시면은 뭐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연락이 돼서 좀 도와드릴 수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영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 동포대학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장 강조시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인터넷으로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뭐 제품을 판매를 할 수 있고 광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영어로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 영어가 더 그 옵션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브라이언 씨 저 영어 못하는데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저도 잘 못하는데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테스트 하다가 보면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혹시 뭐 제가 도울 부분이 있으면은 뭐 질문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제가 제품, interest 다 설명해 드렸으니까 페이스북 광고를 통해서 혹시 인터넷 사업을 하시면은 여러분의 사업에 좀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